살롬. 믿음으로 가는 삶 제삼십일 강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일 절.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오늘은 라합에 대해서 말씀을 되겠습니다. 이방인이었던 기생 라합, 또 그것도 어, 일반 사람이 아닌 기생이라 그럽니다. 기생이 있는 곳은 우리말로 하면 주막인가요? 주막. 음, 나그네, 나그네들이 먹고 마시고 잠자며 쉬는 곳, 그들이 걸어왔던 곳에 많은 소식이 함께 발걸음과 함께 모이는 곳이죠. 소문이 모이는 곳이죠. 여러 동서남북 사방에서 왔던 그들이 그곳의 소식과 함께 이곳에 모이게 되어 있습니다. 아, 아직 소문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 속에 복음의 소식도 분명히 있었을 것 같습니다. 이미 사십 년 전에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애굽에서 행해졌던 열 가지의 기적과 이적, 또 홍해물이 갈라지고 이스라엘이 그 길로 출애굽했던 그 소식이 사십 년 전에 아마 이곳에도 전해졌을 것 같습니다. 그때 전해졌던 그 이스라엘인들이 지금 그들의 눈앞에 와가 있습니다. 요단강 건너편, 여리고 동편, 맞은편에 아모리 땅을 정복하고 많은 성들을 정복하고 그 앞에 진을 치고 왔습니다. 그 복음의 소식, 많은 음, 이 소식들이 라합이 있는, 이 기생 라합이 있는 이 주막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무수한, 무수한 소문들이 날아다닐 것 같습니다. 그 속에서 복음의 씨앗도 분명히 뿌려졌으리라 봅니다. 복음, 기쁜 소식이죠. 마가복음 사 장에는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린 것 같으니 그가 밤낮 자고 깨는 중에 어떻게 자라는지 알지 못하나 땅이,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는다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복음이라는 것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복음의 씨를 뿌리면은 우리는 우리가 아, 그것을 자라고 열매 맺는 줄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그렇지는 않죠. 우리가 밤낮 자고 깨는 중에 어떻게 자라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복음이란 그렇다는 것입니다. 복음 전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씨를 뿐이죠. 나는 씨를 뿌렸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자라게 하시는 이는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시죠. 성령 하나님. 구원은 여호와께 있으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려 주시옵소서. 어, 시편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분명히 복음의 씨가 뿌려진 곳에는 그것이 때가 되면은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성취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뭐 전하는 사람들은 당연히 이런 말씀에 근거해서 복음을 전하니까 다 말씀대로 행합니다만은 이 복음에 대해서 복음은 분명히 씨를 뿌려야 합니다. 분명히 씨를 뿌려야만이 때가 되면 그 복음의 씨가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니까 우리는 그냥 전하고 뿌려만 놓으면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복음의 기쁜 소식이죠. 사십 년에, 사십 년 전에 전해졌던 이 복음의 씨앗이 여리고 성에도 분명히 오늘 열매를 맺고자 하는 것입니다. 땅이 스스로 열매 맺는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일하시겠다는. 이곳에 있는 기생 라합, 정탐꾼을 숨기고 어, 그들을 쫓아왔던 그 여리고성의 추격자들을 따돌리고 지붕에 숨기고 이 추격자들을 성, 어, 나갔다고 어, 말을 해서 추격자들이 밖으로 나가게 만들고, 그리고 창문으로 줄을 달아서 이 집이 성 위에 있었다 그러니까 줄을 달아서 어, 정탐꾼들을 피신시키고, 그리고 삼 일 동안 산속에 있으면서 이 추격자들을 딸, 따돌리는 어, 이런 어, 모습에서 봐서는 아주 그, 어, 담대함이 있는 음, 여자인 것 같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어, 부모, 형제, 친척들을 구원해낸 집안 사람들을 사랑했던 어, 여인이죠. 음, 잠언 십사 장에도 보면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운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오늘 분명히 기생 라합은 지혜가 있고 어, 담대함이 있는 어, 여자였습니다. 땅에 정, 정탐할 때는 열두 명의 정탐꾼이 올라갔습니다. 그때는 가나안 땅 전체를 다 정탐하기 때문에 많은 인원들이 필요했지만, 오늘은 이 여리고라는 한정된 지역에 두 명의 정탐꾼만 올라왔습니다. 나중에 보니까 이 라합과 살몬, 살몬은 유대 지파의 족장이죠. 족장. 예. 어, 아마 이 유대 지파의 족장의 아내가 되었던 걸로 봐서는 이 정탐, 정탐꾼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지 않겠느냐 하는 사람들의 아주 지혜도 있고 또 담대함도 있고, 어, 그래서 어, 자기 부모, 형제, 친척들을 다 구원해낸 아주 어, 용기 있는 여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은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다고 합니다.
소식이 들려왔던 소식은 음, 많은 이스라엘인들이 지나온 모든 곳에는 다 정복을 하고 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어, 여호수아 이 장 구 절 이하에 보면은 현재 그 여리고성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고 있죠. 두려움에 떨고 있고 정신을 잃어버릴 정도의 아주 어, 어, 겁에 질려 있는 어, 그런 어, 여리고성인데 어떻게 오늘 어, 이 라합이 평안한, 음, 평안히 영접하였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어, 성경에서 그 찾아보니까 유다서 삼 장에 이런, 아, 유다, 유다서, 유다서는 뭐 일 절뿐, 일 장뿐이니까, 어, 유다서 삼 절에 이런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유다서, 음, 유다서 일 장 삼 절인가요? 음, 성도 믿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다서 일 장 삼 절에 보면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믿음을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우리가 생성해서 우리의 의지로 하는 것으로 우리는 많이 생각하고 있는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는 하나님이 그 믿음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음, 쉬운 성경에는 그것을 어떻게 말씀하고 있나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그의 귀한 백성에게 주신 믿음을 여러분이 굳게 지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믿음을 한 번 주셨고 또 그것은 한 번으로 영원한 것이 되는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한 번 준 믿음인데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이 우리 건 줄 알았죠. 우리가 뭐 우리 속에서 생성이 돼가지고 나의 의지로 아니면 나의 뭐 신념으로 이렇게 에, 믿음이 생성되는 것 같다 이렇게 많이 생각을 했는데, 성경의 곳곳에서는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다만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믿음과 행함으로 결부를 시키느냐 못 시키느냐 뭐 그 차이겠죠. 고린도전서에도 어, 보면 십이 장 성령의 은사장에 보면은 음, 아홉 가지 성령의 은사가 있잖아요. 어, 지혜의 말, 지식의 말입니다. 어, 뭐 영분별, 방언, 방언 통변 이렇게 일곱, 아홉 가지의 성령의 은사 중에 믿음도 세 번째로 나오는 하나님의 주시는 은사라는 것입니다. 은사가 무엇이죠? 구하면 우리가 얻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믿음은 우리가 영접하였습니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다 그럽니다. 아, 대단하죠. 어, 이것을 믿음을 나중에는 행함으로 결부까지 하니까 야고보서 이 장 오 절에도 그러죠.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유하게 하시고, 결국 믿음은 위에서 오시는, 위에서 주는 은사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음, 우리의 행함과 이렇게 연결을 해야 되는 것이죠. 오늘 기생 라합은 어, 그렇게 한 것 같아요. 야고보서 이 장 이십오 절은 그렇게 말씀하네요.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믿음이 왔을 때 그것을 행함으로 이 믿음을 온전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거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온전하게 해졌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음, 기생 라합이 복음의 소식이 오고 사십 년 전부터 들려왔던 그, 어, 이 복음의 소식이 여리고성은 전부 다 두려움과 간담이 녹고 마음이 녹고 정신을 다 잃어버린 그 어, 순간에도 기생 라합은 믿음으로써 정탐꾼들을 평안하게 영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믿음. 하, 믿음. 믿음은 우리가 바라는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확신하는 것이죠. 쉬운 성경에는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우리가 바라는 것들에 대해서 확신하는 것입니다. 또한 보이지는 않지만 그것이 사실임을 아는 것입니다. 믿음이 다른 것이 아니고 확신하고 아는 것이라 그럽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도에게 한번 주셨다. 모든 사람에게 한번 주셨다. 이거는 영원한 것이라 그럽니다. 우리가 잊어버리지만 않으면은 그것은 영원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음, 이 기생 라합이 유다 지파의 족장인 살몬과 함께 다윗의 조상, 사대 조상으로 올라와가 있습니다. 유다 지파의 그 족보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로 이어지는, 자, 우리가 여기서 무엇을 생각해야 될까요? 기생 라합을 통해서 우리가 천하게 생각하잖아요. 기생이라 그러면은. 그러나 하나님은 약한 자를 들어서시고 천한 자를 들어서셔서 지혜 있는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또 있는 자를 없게 폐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육신으로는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기생 라합이 하나님이 누구에게나 다 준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 행함으로, 행함으로써 믿음을 온전하게 세웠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죠? 하나님께서는 오늘 천하고 천한 이 기생 라합을 통해서 높은 자나 낮은 자나 만민이 평등함을 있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죠. 이 땅에서는 우리가 천할 수도 있고 비천한 자일 수도 있습니다만은 하나님 앞에 갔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았느냐에 따라서 결정해 줄 것입니다. 우선은 우리가 만민이 평등하다, 만민의 평등함을 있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 같습니다. 누구입니까? 히브리인도 아니요, 이스라엘인도 아닌 이방민족이죠. 이방인도 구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구속의 크신 사역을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맺는 말씀 십일 장입니다. 십일 절이죠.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구원이 이스라엘만 아닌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인들은 자기들이 선택된 백성이라고 그러고 타민족들은 한 수 아래로 보고 있죠. 그거는 이제 자기들 생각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방인들이, 그 이스라엘인들이 그들이 넘어지게 함으로 해서 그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서 이스라엘인들이 온 인류를 다 구원하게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인류의 구속사의 경륜의 과정을 우리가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큰 틀에서 하나님의 구속사역을 우리가 오늘 기생 라합을 통해서 어떤 하나님이신가? 크신 하나님이시죠. 은혜로우신 분이죠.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인자심이 크신 분이죠. 그 하나님을 우리가 아버지로 가졌습니다. 대단한 저와 여러분들인 것입니다. 기도 한번 해야 안 되겠습니까? 아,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기생 라합을 통하여서 만민이 천한 자나 높은 자를 막론하고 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않고는 우리가 살아갈 수 없는 자임을 깨닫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방인인 이 기생 라합이 들어감으로 인해서 유다 족보에 들어 살몬의 아내 유다 족보로 들어감으로 해서 그 계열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없는 아주 미천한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육신된 조상으로 기생 라합이 그 계열에 우뚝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그것을 통하여서 이방인이었던 우리도 그 구원의 은혜를 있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그 계열을 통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고 옆구리에 창 찔리시고 모진 고난을 당하시고 피와 물을 다 쏟으시고 온전한 하나님의 인류 구원을 위한 구속 사역을 완성시켜 주심을 감사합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길이요 진로 생명이신 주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하셨사오니 주님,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오늘도 쉬지 않고 땅끝까지 전하여지는 귀한 사역이 아버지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인하여서 땅끝까지 복음을 듣지 못한 모든 민족에게 전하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부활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